지금부터는 면 편집 시 유용하게 사용하는 sheet trim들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까지는요, 면을 생성하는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그 생성된 면들에 대한 이제 편집을 할 때 사용되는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왼쪽에 목차를 보시면 Trimmed Sheet와 Trim and Extend 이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기능을 학습하시고 난 후에는 우리가 이제 필요 없는 영역의 자르기, 시트를 자를 수 있는 작업이 가능을 하고, 자르는 것과 동시에 연장 작업까지 가능하겠습니다. Trimmed Sheet에 대해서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말 그대로 시트를 trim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Sheet trim은 이제 교차되는 부분이 생겨야지만 이제 trim이 가능하고요. Trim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object들은 다양해요. 그 중에서 face, 면이라는, 면을 가지고 자를 수도 있고, datum, project curve, edge, 이 모든 object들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이 예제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자르려고 하는 어떤 대상 sheet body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어, 교차 곡면으로 이제 datum이나 face, 이제 surface 종류로 이제 자르는 예고, 세 번째는 경계선, 아, 경계를 이제 커브로 자르기 위한 object입니다. 사 번은 이제 삼 번 자체를 이제 커브를 가지고 투영을 해서 자르게 되는데요. 이때는 어떠한 방향으로 자르게 될지 투영을 시킬지 정의를 내리는 단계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자르고 나면은 결론 이제 이러한 sheet body를 가지게 되겠죠. 여러 가지로 자를 수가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어떤 커브를 가지고 자르는 방법과 면을 가지고 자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NX를 띄우고요. 예제를 오픈을 하겠습니다. 예제는 trimmed underbar sheet 일이라는 파트 파일을 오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trimmed sheet 예제는 요거 하나로 제가 설명을 다 드릴 겁니다. Toolbar에서 Trimmed Sheet 기능을 실행을 해주시고요. 이 기능 역시 우리가 리셋을 먼저 같이 해서 동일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리셋을 다 같이 한번 이렇게 눌러주세요.
첫 번째 단계에서 이제 타겟이 되는 sheet body를 선택을 하라고 하죠. 이때 제가 시트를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의 면이 다 합쳐져서 이제 하나의 sheet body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럼 이런 sheet body를 하나 선택을 하시고요. 두 번째 단계에서는 기준이 됩니다. 자를, 자르게 할 어떤 기준 경계가 되겠죠. 자, 이때 선택할 수 있는 게 제가 다양하다라고 문서상으로 미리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첫 번째, 여기 보이는 이 datum을 가지고 먼저 한번 잘라볼게요. 자, datum을 선택을 하면은 이 datum은 무한대의 평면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그 평면으로 인해서 trim이 되죠. 자, 선택을 하고 apply를 하면은 이 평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잘린 게 눈에 보이시죠? 자, 두 번째 또 한번 잘라볼게요. Sheet body를 선택하고 두 번째 단계에서 boundary를 선택하는데 이번에는 이 면을 선택해 볼게요. 기존에 생성된 면을 선택을 하면은 이 면 역시도 자세히 보시면 어떤가요? 여기 경계 쪽에 이렇게 모서리가 생성이 되면서 이 경계로 인해서 잘리게 돼요. 여기에서 제가 apply를 하면은 이쪽이 지금 잘리잖아요. 왜 여기가 잘리게 되냐면 지금 제가 처음에 이 타겟에서 선택을 하시, 할 때 이 면이 이쪽 부분을 선택을 했어요. 자, 경계를 기준으로 선택한 부분이 남고 선택되지 않은 부분이 trim이 되기를 원한다라면 이 region에서 keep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keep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남고 반대쪽이 어떻게 됐나요? trim이 됐죠? 자, 그렇다면 반대로, 자, 이렇게 했어요. 반대로 나는 여기를 잘려버리고 여기를 남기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미 생성된 있는 이 feature를 더블 클릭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Discharge를 선택을 하고 오케이를 하면은 반대로 잘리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미 생성된 feature를 옵션을 바꿔서 이제 편집을, 아니, 바꿀 수가 있고요. 영역을. 처음부터, 자, 이걸 지울게요. Trimmed Sheet에서 처음부터 제가 keep에다 놓고 하겠다라고 하면 여기를 선택을 하면 여기가 남고, 자, 선택을 하고 두 번째 이 면을 기준으로 자르겠다. Keep에다 놓고 apply 하면 어떻게 되나요? 제가 선택한 쪽이 남게 되죠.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옵션에서 수정하는 방법, 아니면 킵에다 놓고 처음부터 선택을 내가 원하는 영역을 선택받는 방법. 이 두 가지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한 번 더 또 trim sheet를 들어가서 이번에는 boundary object를 어, 여기 보시는 처럼 면을 선택을 하긴 할 건데 이 면이 어때요? Trim될 시트, 그 target body보다 경계 영역이 어떻게 돼? 이렇게 크지를 않고 여기서 끊어지게 되죠. 여기서 이렇게 별표가 떴어요. 이렇게 되면은 trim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NX에서 이렇게 빨간색 별표가 떴다라고 하면 문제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결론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면은 제가 이제 trim이 되지 않는 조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한 겁니다. 그래서 trim sheet에서 이 두 번째 boundary object에서 선택이 되기 위해서는요, 무조건 첫 번째 이런 surface처럼 영역을 포함하고 있어야 돼. 다 경계를 이렇게 포함하고 있어야 되고, 이런 경우에는 안 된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스케치로 그린 커브를 가지고 trim을 할 건데요. 이 커브는 보듯이, 보이시듯이 이 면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면과 동 떨어져 있게 이렇게 스케치가 되어 있죠. 이런 경우에도 trim sheet가 가능하다는 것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target body 선택해 주시고, 두 번째 단계에서 이 커브를 선택을 할 거예요. 커브를 선택을 할 건데 apply 해보면 무슨 또 에러가 떴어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 커브가 투영이 되면서 trim을 시키는데 지금 trim될 이 방향이, 아, 투영될 방향이 지금 면의 normal한 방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영역에서 벗어나게끔 지금 투영이 돼서 문제가 되는 거고요. 제가 일정한 방향으로 투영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along vector를 실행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우리 앞전에 그 커브 기능 중에 projected curve라는 기능과 동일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projected 기능을 한 번 더 공부해 보시면 똑같을 거예요. 자, along vector를 실행을 해주시고 어느 방향으로 투영을 할 거냐. 이 파란색 있죠? 자, 이 파란색으로 내가 투영을 할 건데 지금 Project both side라는 걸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양쪽으로 다 되는 거예요. 자, 여기다 체크를 끄셨을 경우에는 reverse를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Z 마이너스 방향으로 투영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이쪽 방향으로 되어 있으면 양쪽으로 다 투영이 가능해요. Z 플러스 Z 마이너스 투영을 하고 오케이를 해주시면 trim이 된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Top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제가 그린 이 스케치를 그대로 투영을 해서 일정한 방향으로 투영을 해서 trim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Trimmed Sheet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Trimmed Sheet는 우리가 이제 보통 면을 만들 때 지금 보시다시피 기존의 형상보다 보통 크게 만들거든요. 그럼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내는 경우가 허다하겠죠. 그럴 경우에 필요, 필요 없는 영역을 자를 때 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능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